문재인 전 대통령 딸 다혜씨도 불법 숙박업으로 조사받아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했던 문 대통령, 아쉬움만 남기고 전국에 오만 삼천이백 곳 불법 숙박시설이 있으니 상당수가 해당 나라를 바로 세우려면 불법 숙박업부터 뿌리 뽑아야 하는데 전국 팔만 삼천여 곳에서 오만여 곳이 불법이라면 말 다한 것 아닌가. 전 정권에서 규제 샌드박스라는 미명 아래 단속 안 한 것이 원인. 지금부터라도 아예 영업을 못하도록 해야 기존 숙박업계 살아나 플랫폼에 협조를 구하거나 막대한 과징금 때리도록 강력 조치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당 대표 취임 일 주년을 맞아 이게 나라냐며 이태원 사고를 두고 말한 바 있다. 박근혜 정권을 탄핵할 때 상당수 정치인이 이런 질문을 던졌다. 그렇다면 지금 불법 숙박시설이 전국을 덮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왜 가만히들 있는가? 숙박 분석 통계업체에 따르면 서울에서 영업 중인 숙박 플랫폼 에어비앤비 숙소가 일만 칠천팔백이십팔 개다. 올 유월 기준 서울시에 합법적으로 등록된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객실은 사천칠백십육 개에 불과하므로 서울에만 일만 삼천 개가 넘는 불법 숙소가 운영 중이라는 뜻이다. 합법의 삼 배가 불법으로 운영되고 있으니 이게 나라인가라는 말을 해도 될 것이다. 전국으로 범위를 넓히면 에어비앤비 숙소는 팔만 삼천이백여 곳, 합법 등록 숙소는 이만 구천구백사십팔 곳이다. 오만 삼천이백 곳 이상이 불법 숙소로 운영 중인 셈이다. 문재인 대통령의 딸 다혜씨도 서울과 제주에서 불법 숙박업을 했다는 의혹이 일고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재임 시절에 투기와의 전쟁을 한다면서 투기하는 사람들에게 온갖 방법으로 제재를 가한 바 있다. 그런데 다혜씨는 갭투자로 큰 수익을 얻었고 불법 숙박업으로도 짭짤한 수익을 얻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검찰의 조사를 받는 중에도 자신의 오피스텔에 손님을 받는 대범함을 보이기도 했다. 현행법상 다혜씨가 소유하고 있는 오피스텔과 같은 곳에서는 에어비앤비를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불법 숙박업소다. 불법으로 숙박업을 하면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된다. 설마 대통령이 이러한 것을 딸에게 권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시절에 불법 숙박시설에 대하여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여 불법을 눈 감아주도록 한 것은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러한 행위가 결국 지금처럼 불법 숙박업이 늘어난 배경일 것이다. 정말 이게 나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진 것이지 무정부 상태는 아니다. 탄핵이나 임기 단축을 말하는 야당들도 알고 보면 자신들의 이익 때문에 하는 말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다. 사법 리스크를 돌파하기 위한 꼼수라는 것도 안다. 그들 정치인들은 말하곤 한다. 이게 나라인가? 정말로 이게 나라인가? 서울에만도 불법 숙박시설이 일만 삼천 개가 있다. 정식 업소가 사천여 개이니 합법의 삼 배나 되는 불법 숙박시설이 활개를 치고 있는 셈이다. 법 제대로 적용하면 팔만 곳 모두 해당. 전국으로 범위를 넓혀도 마찬가지이다. 에어비앤비 숙소는 팔만 삼천이백여 곳인데 합법 등록 숙소는 이만 구천구백사십팔 곳에 불과하다. 오만 삼천이백 곳 이상이 불법 숙소로 운영 중인 셈이다. 이게 나라인가? 불법 숙박시설이 오만 곳이 넘는데 정부는 도대체 무얼 하고 있는가? 물론 이러한 숫자는 문재인 정권에게 급격하게 늘어난 바 있다. 불법 숙박시설을 단속하지 말고 규제 샌드박스라는 미명 아래 불법을 눈감아주도록 조치를 취한 것이다. 이러한 조치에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다혜씨도 편승을 하여 불법 숙박업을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일고 있다. 지금부터라도 불법 숙박업은 에어비앤비에 올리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내국인을 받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 도시 민박에서는 아예 내국인 투숙에 대한 예약을 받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 과거 모든 숙박시설에서 적용했던 것처럼 숙박부를 기재토록 하여 내국인이 투숙했는지를 경찰이나 해당 공무원이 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왜 불법을 근절시켜야 하는가? 불법 숙박업소가 늘어나면 피해는 합법적인 주변 주민들에게 돌아간다. 숙박신문 발행 삼십 년을 맞이했지만 최근처럼 불법 숙박업이 만연했던 시기가 없었다. 정부가 나서서 불법을 눈감아주겠다고 했으니 일선 공무원들이 단속을 할 필요를 못 느낄 것이다. 규제 샌드박스의 범위가 역세권으로 한정했지만 일단 문재인 정부 시절 이러한 조치의 취지가 비어있는 가정집에서 약간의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니 이러한 불법 행위는 눈감아주자는 것이었으므로 전국 모든 곳에서 불법이 활개를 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규제 샌드박스라는 것은 새로운 문명이나 기술이 등장해 마땅한 법 조항이 없을 때 일시적으로 그러한 것들을 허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불법이 만연한 부분을 두고 규제 샌드박스라는 미명 아래 모든 불법을 눈감아주는 것은 법치를 버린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불법을 단속하는데 일선 경찰서나 공무원들은 한계가 있다고 말한다. 일일이 투숙을 하여 단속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그렇다면 에어비앤비와 같은 플랫폼에게 협조를 구하든가 막대한 과징금을 물리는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 에어비앤비라는 사업 자체가 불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국내법으로 불법을 중개한 것이므로 단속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이 숙박업계의 생각이다. 그런 면에서 현 정부의 장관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을까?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문재인 전 대통령 딸 문다혜 씨의 불법 숙박업소 운영 의혹에 대해 관련 문제를 조사해서 발표하겠다고 밝혔다. 다혜 씨 조사 철저히 하여 불법 막아야. 유 장관은 지난달 이십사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종합국정감사에서 신동욱 국민의힘 의원이 이 문제를 조사할 생각이 있는지 묻자 문 씨가 운영하는 공유숙박은 전체적으로 불법인 것으로 알고 있다. 제주도는 물론이고 영등포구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숙박허가 자체가 안 되는 곳이라며 이같이 말했다. 문 씨는 현재 제주 한림읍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숙박업으로 등록하지 않은 채 공유숙박업소 에어비앤비로 활용했다는 의혹을 받는다. 이 주택은 문 전 대통령과 인연이 있는 송기인 신부에게 매입한 것으로 현재 제주자치경찰단이 관련 의혹을 수사하고 있다. 아울러 서울 영등포구의 오피스텔에서도 불법 숙박업을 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다. 영등포구청은 문씨 소유 오피스텔이 에어비앤비로 불법 운영되고 있는지 수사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전날 영등포 경찰서에 보낸 바 있다.